얼마나 데뷔했다.
한 오십 명 정도한테 데뷔.
구독 오십 명이나 됐어요, 벌써?
구독자? 아니, 조회수.
내가 봐줄게.
구독자 이십삼 명.
나나 해? 내 거 닦는 거.
조용히 해.
입이 꽤나 크죠?
너 수영할 줄 알아? 수영할 줄 알아?
잘 못해요.
할 줄은 알아?
응. 배우긴 배웠는데 물을 무서워함.
나도.
그래서 발이 안 닿으면 못해요.
나도. 난 심지어 근데 물을 좋아해.
응, 물은 좋아해. 수영장도 좋아하고.
나도.
근데 무서워해.
나도.
그래서 내가 암큐브를 챙겨왔어요.
어, 나도.
두 개.
어, 난 하나.
<laughs> 난 두 개 있더라고.
난 물안경도 가져왔어.
아, 파란색, 분홍색. 몰랐어.
나 우리 아들은 총 세 개. 야, 너 어릴 때 물 먹은 적 있어?
물 많이 먹었을걸요? 계곡 많이 놀러 갔어.
나도.
어릴 때.
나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게, 그게.
트라우마야.
나중에 이렇게 털자.
어릴 때 계곡 가면 이제 엄마 아빠들이 돌 치고 백숙 먹고 애기들 그냥 튜브 태워서 보- 놀, 놀게 하잖아.
응. 맞아.
그럼 우리 막 튜브 타다 막 뒤집어지잖아.
응, 응, 응. 물 많이 먹었어.
그게 무- 무서움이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겠다. 계곡은 진짜 위험하잖아요.
그니까. 나도 그런 기억이 되게 많이 남아있단 말이야. 안 찍었나?
뭐?
이게 왜 다시 돌아가지? <laughs>
짐은 여기다 두고 택시만 본.
<laughs> 키가 나와야 돼.
탈출하는 중.
이게 팍 열리던데?
이걸 뭘 이렇게 하는 것 같긴 한데.
어, 됐다.
어이씨, 방탈출.
방탈출이었음. 예. 내가 지금 가져올게. 내가 힘.
아니 아니야, 내가 갈게. 안 돼, 씨.
나 양시 브이로그 처음 봐. 소리.
This for the cake. If you want to go out, you just <laughs> Okay.
아. <laughs>
Never mind. Here I can I can make it.
쏘리 쏘리.
Close. Okay. Okay, it's okay.
그래도 여기로 나가. <laughs> 여기. 우리 여기 앉자 그럼.
터키.
십에 오백 원이야.
단노래 만들어야겠다.
몰라.
오! 맛있잖아.
이거 찍어 먹는 건가?
응, 이걸 넣어야 뭔가 맛있대요. 음!
안 넣었는데도 개 맛있어.
헐! 개맛있잖아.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아는 맛이다. 이거 뭐지? 우리가 아는 맛이잖아.
뭘까?
먹어본 맛이잖아. 뭐지 이거?
맞추자. 먹어볼게요.
응.
음, 시원해.
미쳤다.
아,
어! 진짜 맛있어.
이게 행복이지. 우리 여기 또 오자.
응.
생각날 맛인데?
내일 밤에 여기 왔다가 떼.
어, 좋은데?
응.
떼집다 걸어가면 되겠다.
응. 치앙마이 할 게 많은디? 누가 할 거 없다 했냐?
아직 세 시간 있었어.
방금
방금.
양치밖에 안 함. 이거 혹시 얼마나 거의 안 먹어.
잡기 전에 하나 더 나올까?
내가 갔다 올게. 어디 있어?
두 개 먹고 싶으면 두 개 사오고.
무슨 김, 뭔 김이었는디?
어, 여기 있다. 이거 아니?
맞음. <laughs> 어디 있었어?
여기.
어떻게 찾았어? 대박.
이거 빨간 맛도 맛있대요?
빨간 맛 이거 사보자.
몰라?
응.
근데 세, 삼, 삼이야.
사보자. 그 여자 그분 표정이 그분 표정이 되게
어? 그래. 좋아.
신세계를 발견한 표정이었잖아.
아, 이게 뭐야?
어... 아... 먹지 뭐.
아,
아, 이 정도는 먹지.
여러분, 맥주를 사려면 노점에 가서 빈, 빈다.
열두 시 이후에도 맥주를 사는 법이 있다. 거꾸로.
볶음밥. 맞다. 이거.
어, 개박살난 차가 왔고요. 우리 괜찮을까?
으라.
오, 좋은데?
혼자다.
사와디카. 어, 멋지다, 이 차. 너무 예쁘다.
개웃기다.
얼굴은 안 보이지만.
짜증나.
<laughs>
티스푼으로 맥주 따기.
실패!
<laughs> 먹고 싶다고요? 맥주. 맥주 먹을 거야. <laughs> 맥주 먹을 거야. 어? 어? 소리 들었어?
됐어? 무슨 맛이야? 오. <laughs>
바닥바닥. 진짜 그 조미가 너무 많이 된 입맛임. 맛있다. 살 안 찌는 맛이야.
맞아.
왜냐면 김이니까.
김이니까. 김은 잘 안 쪄. 맥주는 쪄.
진짜 안
여기도 이런 거 많이 있나 봐. 나 미쳐.
음. 좋아. 그럼 되겠다.
됐다.
어, 이게 더 매콤하니 맛있다. 진짜 매워요. 순화시키는 느낌?
근데 빨간 맛이 너무 맛있었어.
그 여자 그분 표정이
<laughs> 삼이 세 개였어. 근데 난 세 배 매운 거라고.
아, 세 개 들어있다는 거였어?
어, 세 배 둘이 맛 똑같아 생각했는데 두 개 다 삼이야. 난 세 개, 세, 세 개, 세 번 매운맛인 줄 알았지. 속았어.
아, 속은 게 아니라 그냥 바보인 거지 뭘 속았다고 말해. 너 아무도 널 속이지 않았는데 그냥 너 혼자
아, 속아버렸어. 아유, 정말.
속았대. 진짜 웃긴다 너.
세상 살기 힘들다. 좋은 거야. 둘 다 삼인데 왜 세 배 다 맵다 그러지? 얘, 그래서 나는 무슨 생각했냐면, 아, 이건 청양고추고 이거는 빨간 고추.
나는 너가 세배 맵다고 해서 아 이건 와사비 맛이야 생각했어.
진짜 자기들 맘대로 듣겠네. 졸라 웃겨.
아.
나 왜 저러고 있어? 열받아. 광고하냐고.
브러쉬, 브러쉬. 이거, 이거 붙이고 자면 붓기가 맥주 먹고 자, 자고 찬 거 많이 먹고 자도 붓기가 거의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턱선이 엄청 갸름해져 있어요. 여행 와서 쓰기 좋아.
엄마 캐리어 펼치고 내 거 보고 뭐 입을지 물어보자.
그래.
조금 톤을. 제일 입고 싶은 건 뭐예요?
제일 입고 싶은 옷 보여줄게. 여자들의 방. <laughs> 여자들의 여행. Good morning.
어, 이거 김, 김, 롤김 소리다.
배고파. 자물, 자물쇠 퀘스트 성공. 어, 오길 잘했군. 와우!
안녕하세요. 여기서 제일로 예뻐. 너무 예쁘다.
봐봐, 이게 밥을 먹어야지 약을 빨리 먹지.
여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있는 힘껏 열어야 돼.
진짜 남의 집 문, 문 여는 건 줄 남의 집에 문을 열어버려.
아, 윤혜야, 여기.
진짜 예쁘게 나온다. 아니까. 음, 실내는 이렇게. 아, 이게 다구나?
부식?
미안.
부식이 없음. 아이고, 좋다.
우와, 가만히 있어봐. 진짜 예쁘다. 네? 아니야, 쟤 진짜 그 정도야? 너무 예뻐. 팔이 좀 그냥.
의정이 있다면
여기다. 모든 사람들 사진을 막 훔치고 뒤로 더 가서.
미안하다.
어, 그거 카메라 해놨어?
난 이런 노점이 너무 귀여워. 응. 조용해.
매미, 매미 단속 지키는 가라.
<laughs> 매미 단속반.
매미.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오, 엊그제 받았네?
우와.
징짜이.
<laughs> 그렇게 읽는 거 맞아?
<laughs> 몰라.
네.
오, 자연 미스트.
이 물은 과연 필터가 <laughs> 적용된 물일까? 으.
진짜 아기자기한 치앙마이군? 치앙마이군? 헉, 너무 예뻐. 야, 거기서.
귀엽잖아, 이거.
너무.
어, 너무 귀여워.
우와. 쫄기다.
니모키. 아, 귀여워.
ละเขา เริ่ม รู้สึกแล้ว และในที่สุดเขาก็ตัดสินใจที่จะ
감성, 감성 있어.
귀여워.
음.
이건 로고 있어도 예쁘다.
음. 여자, 여자들 알지?
현실.
어, 귀여워.
어.
<laughs> 어, 귀여워. 은혜야, 이따 봐.
이따 봐.
오케이, good.
바이. 빨빨빨빨빨빨. 아, 이거지.
아,
이거지. 미쳤다. 너무 맛있다.
아, 웃겨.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할 맛이야.
한국에 있어도 대박 말, 대박 날 맛.
이런 이대로 수영하면 딱이야.
응. 진짜 가리는 거 없이 잘 먹는다, 진짜.
완벽하다.
Bar we have like coffee, water, snack, and for some coke, everything is complimentary for you. We put for you every day. Everything is free. Okay, thank you. Enjoy your stay. Have a nice day. 어서 오세요.
<laughs>
팁을 꺼내둘 걸 그랬다.
야, 여기 너무 센스 있는 감성이 넘치는 호텔이야. 그치? 야, 너무 예쁘잖아. 윤혜야! 너무 행복하잖아.
우와. 혹시 화면 보이게 해줄 수 있어?
미안. 괜찮아. 나 어쩌면 관종했어. 그게 뭔데 도대체?
준비 시작!
안 춥다.
어, 안 춥다.
좋네.
여기 딱 좋아. 제법 힘들군. <laughs> 뭐 했다고? 둘 다, 둘 다 체력이 좋지 못함. 비장함.
혁신적인
잘한다, 잘한다.
앵글로 찍어보고 싶다.
수영하면서 찍어.
뭐라고? 그런 적 있어? 이렇게 위, 위, 위에, 위에 거울 있는 저기 조선 팰리스? 위에 거울 있잖아. 배영하면서 찍은 적 있어. 응.
Yes.
오, 먹어보자. 와, 귀여워. 아기 옷. 우, 코끼리 귀여워. 오, 마샬.
이게 서양 아저씨 눈길이 좀 무서워. 술 마시고 있어.
무서워. 외국인이, 외국인이 줬어요.
그리래. 런티카네. 어? 저렇게 커피 아니야?
어, 런티 먹자.
커피 먹자. 꿍꿍까.
이제 먼저 괜찮지 않아? 구이 같은 거.
내 마음.
우리의 마음. 어, 비켜주세요.
Would you please 비켜줄래? 우리의 마음.
예.
예.
어, 딱 여름밤 느낌이야. 지금 또 신나심. 오늘 외국인한테 헌팅 한 다섯 번 당함. 근데 우리를 태국인으로 알고 말고. 음.
어디 가는 중이야?
세븐 일레븐.
뭐 사러?
까까.
<laughs> 취했어? <laughs> 분위기가 좋구만. 아이돌 미니가 추천한 편의점 어쩌고. 맞나요?
오늘도 완벽한 하루였어. 수영까지. 어, hi.
좀 더 글로우입니다. 포커스 모드를 시작합니다. 오른볼 아래에서 위로 삼 분간 롤링해주세요.
이것도 샀어요. 이것도 샀어요. 치즈를
음.
아닌데?